자, 중국의 실리콘밸리 선전 봉쇄에 아이폰 최대 생산시설도 멈췄다. 인구 1700만 명 대도시이자 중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광둥성 선전에도 도시 봉쇄령이 내려지면서 애플의 최대 하청 기지인 폭스콘 주요 생산 공장들 일제히 가동이 중단됐다. 자, 그래서 폭스콘이 가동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자, 폭스콘이 대만 폭스콘 해가지고 여기서 애플 아이폰을 생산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번 주 중반에 뭐 공동 공장 가동 전망 그 예상이라고 하고 있고, 대만이나 뭐 유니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서 애플이나 인텔 납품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럼 대만 뭐 애플이나 인텔 들어가는 그 제품들도 납품이 힘들다 이젠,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뭐 20일까지 공장 가동 중단되면은 대만 선플렉스 요것도, 그리고 또 이치 자동차, 도요타, 폭스바겐, 아우디 외국 기업 합작사 공장 16일까지 중단이 됩니다. 중국이 왜 그럴까? 지금 이런데 막 뭐 업비트 가가지고 이름 이쁜 거 한국 알트코인 지금 줍고 가슴이 아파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코인 이슈도 그랬습니다. 2018년도 코인판에 들어와서 돈 못 버시는 분들 유형이 딱 정해져 있어. 어떤 유형일까? 첫 번째 단타, 그 두 번째 무지성 코인, 이름 이쁜 거, 싼 거, 두 글자, 저렴한 거, 엽전 코인, 이런 거 주우시는 분들 제발 아시겠죠? 무조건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지금 장에서는 알트코인들 우리가 100배, 1000배 볼 수 있는 거 코인 이슈가 시그널 드릴 겁니다. alt penny sell 나올 때 그때 딱 줍고 2023년도 갖고 가면은 어떻게 돼요? 에이다 30원짜리가 3,000원 갔죠. 1억 투자한 사람들이 100억을 가져갔습니다. 1,000만 원에 10억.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남 얘기가 아닙니다. 윙크가 아니죠. alt 아시겠죠? 자, 폭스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선전공장에서 뭐 아이폰 생산 라인을 세워놓을지 관해서 언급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뭐 지금 20일까지 중단하고 1750만 명에 달하는 시민의 외출을 금지하고 모든 대중교통수단의 운행을 정지했다. 근데 선전이 중요한 게 뭐 화웨이라든가 텐센트 이제 그 중국 IT 기업들 본사들이 있는 위치한 곳입니다. 아까 어떻게 말씀드렸죠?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중국 최대 물동량을 자랑하는 무역항이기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셧다운을 했다? 어떤 뜻일까?
자, 중국이 오미크론 때문에 셧다운을 했어요. 지금 오미크론 한국 하루에 거의 아마 한 30만 명 나오죠. 거의 독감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미국도 뭐 마스크를 안 쓰는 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럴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다 오미크론 지금 그냥 같이 살자, with 오미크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중국만 이렇게 유난히 봉쇄를 해. 코로나 때문에. 왜 그럴까? 중국이 이렇게 봉쇄를 해서 타격을 받는 국가가 누굴까? 자, 2차 물류대란 번질 우려. 선전 폭스콘 공장 가동 중단. 코로나 재확산의 고강도 방향. 대표 항구도시 줄줄이 봉쇄. 상하이도 사실상 준봉쇄. 상하이에서 봉쇄 들어가고 청춘 자동차 공장들도 문 닫고, 중국의 실리콘밸리 선전도 셧다운 들어갔고. 자, 도시 봉쇄령이 내려지고 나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 개미 색깔이. 자, 강아지 한 마리 있고, 사람 2명, 우산 하나 있고, 동상 하나 있고, 나무 하나 있고, 썰렁합니다. 도시가. 실리콘밸리가 중국에. 자, 인구 1700만 명 기술허브 선전 도시 봉쇄 들어갔고, 이런 식으로 다 14일부터 외출 금지령을 내리고 재택근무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물, 전기, 연료, 가스, 통신, 식량, 업종 등 이런 것들 다 생산 활동을 멈춰야 된다고. 공급망 차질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이유다. 요거. 만약에 중국에서 공급망이 차질이 생겨 누가 가장 피해를 많이 볼까? 어떤 국가에서? 자, 인텔, 애플 제품 공급 안 한다고 하죠. 가동 중단됐는데 어떻게 제품 공급해? 애플, 인텔 어디 거예요? 미국 거죠. 전 세계 공급망 혼란. 뭐 상하이 아니면 선전뿐만 아니라 창춘 인구 900만 명, 지린 411만 명, 지린입니다. 옌지 400만 명. 지린성 도시가 이달도 줄줄이 봉쇄돼 도시 기능 상실했다. 얼마나 지렸으면 도시 봉쇄를 해. 자, 창춘에 위치한 자동차 공장. 자동차 공장이 닫았어. 그럼 전기차, 부품, 재료 어떻게 수급될까? 수급 안 된다는 거예요. 물류 대란 가능성도 제기된다. 자, 테슬라, 미국, 중국에서 전기차 가격 기습 인상. 지금 우리 그 일론 머스크 형님이 푸틴이랑 뭐 이제 왼손으로 막 싸우자, 뭐 아니면 뭐 1대1 뭐 맞짱을 뜨자, 이런 식으로 트위터로 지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시비를 걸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아무튼 러시아에서는 아예 그냥 전기차를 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 하는 형님 딱 하는 꼬라지 보면은. 자, 테슬라가 지금 미국이랑 중국의 전기차 가격 인상했죠. 가격을 높였어. 근데 높일 수밖에 없어. 전기차에 어떤 제품, 어떤 원료 들어가요?
저번 실시간 방송에서 코인이슈 말씀드렸던 거. 가격이 10배 급등했어. 그래서 그 파생상품 거래소에서도 어떻게 됐어요? 거래 중지가 됐어. 두 글자 쏘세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 재훈익님, 니켈. 이래서 실시간 방송 딱 오시고 채팅하시고 공부하신 분들은 달라. 니켈. 니켈 가격이 10배 급등했죠. 그러면서 한순간 또 거래도 중지를 시킬 정도로 중국의 뭐 조만장자 그분이 뭐 몇십 조였더라. 그 금액을 또 잃었고, 니켈이 가격이 최근 상승세를 보였고, 니켈뿐만 아니라 그냥 전세적으로 다. 자, 지금 뭐 니켈 가격도 올랐고, 뭐 구리 가격도 올랐고, 또 우리 전기자동차 들어가는데 구리 많이 들어가죠. 전체적으로 그 생산하는 단가도 그렇고 인건비도 올랐고 올랐다는 겁니다. 미국이랑 중국에서 계속해서 가격을 올리고 있고 5%에서 10% 정도 인상을 했다고 하는데, 자, 중국 충칭 자동차, 뭐 이치 자동차, 도요타, 폭스바겐, 아우디 얘네들도 중단이 됐어요. 부품 수급이 안 돼. 그러면 전기차 지금 1등 테슬라가 올리면 나머지 뭐 포드라던가 아니면은 또 우리 중국도 중국 그 자동차, 전기 자동차, 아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네요. 나스닥도 우리 희망 기대 미래주 그런 또 그 기업들, 그리고 또 누구야, 뭐 폭스바겐 아니면 뭐 아우디, 벤츠, BMW 이런 기업들 다 올리겠죠, 가격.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 자, 지금 중국의 실리콘밸리 오미크론 인해서 광동성, 선전, 폭스콘 공장 셧다운, 창춘 인구 900만 명, 지린 411만 명 지렸습니다. 옌지 400만 명 셧다운, 아이폰 최대 생산시설 중단됐죠. 아이폰도 못해 지금. 못 만들어. 그럼 공급망이 어떻게 될까? 깨지겠죠. 중국 IT 총 본산으로 화이아, 텐센트, 빅테크 본사들이 있는 거 어디예요? 선전. 그리고 최대 물동량을 옮기는 무역항 대표가 있는 곳이 선전. 항구 도시도 줄줄이 봉쇄하고 있고, 상하이 준봉쇄 돌입, 창춘 자동차 공장 셧다운, 중요한 업무를 일단 오늘 20일까지 중단하고 1750만 명, 저는 1800명 가까이 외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상식적으로 중국이 이렇게 할 수 없죠. 할 수 없어가 아니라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오미크론 전 세계 국가들 지금 일 확진자 수 계속해서 늘어나. 한국도 30만 명 가까이 돼. 근데 치사율이 적기 때문에 그냥 같이 가는 겁니다. 독감처럼. 근데 중국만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을까? 중국이 이렇게 셧다운을 해서 공급망이 깨지면 누구한테 가장 타격을 많이 입힐 수 있을까? 공장들이 셧다운해. 안 만들어. 피해가 가장 큰 국가 누가 있을까?
바이든 정부 지지율 지금 30%, 38%에서 9%가량 올라가지고 40%대 전전긍긍 하는데 다시 또 30%대 내릴 수 있는, 물가를 미친 듯이 올려. 국제유가 계속해서 올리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곡물 가격, 밀가격 올려. 근데 거기다가 입이라도 맞춘 것처럼 푸틴이랑 중국 전화한 것처럼 중국이 어떻게 해요? 셧다운을 해. 여기서 또 변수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내일 금리 인상이 0.25%, 90% 이상 0.25% 갈 수 있지만 지금 중국 실리콘밸리 이렇게 중국이 계속해서 공급망 계속해서 해놓고 공격하고 러시아가 곡물 가격이나 이런 니켈 이런 것들 국제유가 계속해서 올려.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고 싶지 않아도, 큰 폭의 금리 인상을 하고 싶지 않아도 0.5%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이랑 러시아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자, 미국이죠. 피해가 가장 많이 받는 국가가. 그러면 공급망 품목 현상으로 인해서 미국이 가장 인플레이션 영향에 상승해, 그리고 바이든 정부 지지율도 떨어뜨릴 수 있고, 근데 여기다가 또 미국 CPI 지표 높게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중고차 가격이 올라갔죠. 중고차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신차가 조달이 안 돼. 그러면 미국 중고차 가격이 급등한다고 말씀드렸죠. 요것도 지난 영상 보시면 있습니다. 꼭 지난 영상들 보세요. 미국은 렌트카 업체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냐면 미국 렌트카 기업이 신차를 다 사. 1000대, 2000대, 뭐 몇만 대, 몇십만 대 사가지고 그 차들을 렌트로 돌립니다. 1년, 2년, 3년 렌트로 돌린 다음에 그 차들이 중고차가 되면은 중고차 시장에 파는 순서예요. 파는 구조입니다. 근데 신차가 조달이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중고차 또 리스하는 비용도 올라가는 거고 계속해서 이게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 중고차 가격이 오르면서 그렇게 되면서 1년 전에 샀던 가격, 그 중고차 가격이 오히려 더 올랐어. 1년 탔는데도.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뭐 미국, 중국에서 자동차 가격 인상한다, 뭐 한다. 러시아 또 어떻게 공격 들어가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해서 뭐 밀, 곡물, 옥수수, 뭐 소매 그거 다 오르면은 라면, 빵, 우리의 주식품들 다 오르고 니켈 가격도 오르고 에너지, 알루미늄 뭐 이런 것들 국제 유가 다 올리고 천연가스도 미친 듯이 오르고 거기다가 중국이 셧다운합니다. 미국을 죽여버리겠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중국이 이렇게 지 마음대로 해. 셧다운 해가지고 생산을 막 못하게끔 어떻게 해요? 중국이 이럴 수 있는 이유. 자, 중국이 뭐라 그럴까, 중국 경제가 힘들어지면은 비트코인 시장을 개방할 거다. 코인 이슈가 빠르면 이번 연도 말, 늦어도 내년에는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중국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순간이 언제다? 코로나19, 지금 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무너진 공급망들이 수출할 수 있는 수출 국가들이 정상적으로 수출을 하게 되면은 중국의 라이벌 수출 국가들이 수출을 하게 되면서 중국이 아, 수출하는데 얘네들 원가 못 따라가겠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건비 그렇게 저렴하고 원자재 싼데 중국이 아무리 뭐 다량으로 찍어내고 수출을 한다 한들 가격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죠. 그럼 지금 위안화를 또 약세로 가져가면서 그런 식으로 또 늘려야겠죠. 그때 외화를 벌 수 있는 시장 필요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중국이 지금 수출 국가 중에 자기네들이 공급망이 다 무너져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지금 수출을 제일 많이 하고 있고 수출할 수 있는 그 시장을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거죠. 자신이 있으니까 셧다운도 시켜. 만약에 지금 인도네시아, 인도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셧다운을 해도 인도나 인도네시아, 일본에서 수출을 해가지고 팔 수 있어. 중국이 셧다운 할 수 있을까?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못합니다. 절대 못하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공급망이 다 무너져 있고 인도나 뭐 인도네시아 이런 국가들, 한국 뭐까지 다 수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어요. 지금 아직까지는. 절대 불가능하죠. 베트남, 필리핀 이런 국가들이 수출을 하게 되면은. 자, 그럼 만약 수출을 하게 돼. 얘 이런 국가들이, 인도 이런 국가들. 그러면 중국 그때부터 어떻게 됐을까? 작년에 부동산 시장 얼은 거, 상강그룹, 부동산 헝다그룹 죽은 거, 부동산 경제시장까지 합산이 돼가지고 중국 경제 터질 겁니다. 힘들어질 거예요. 중국 시장이 힘들어진다. 더 이상 수출로 인해서 외화를 못 벌어들여. 달러를 못 벌어들여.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페트로 달러, 페트로 오일 막 이런 거 페트로 위안화로 바꾸려고 하는 거고, 미국 입장에서 with 코로나 가죠. 어떤 그림을 보고 싶어서예요? 아, 중국 수출망이 무너지게끔. 중국이 수출할 수 있는 수출 국가들, 경쟁 국가들을 살려줄 수 있는, 우리가 다 이렇게 with 코로나 가게 되면은 인도, 베트남, 필리핀 이런 국가들이, 신흥 국가들이 오미크론의 영향을 안 받고 수출할 수 있게끔 되면 중국한테 미국이 수출하는 의존도도 적어지고 수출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되는 겁니다.
미국이 막 뭐 마스크를 안 쓰고 오미크론을 계속해서 with 코로나를 가져가고 이런 것들이 괜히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중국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져. 수출이 원활하지 않게 돼. 달러를 벌어들일 수가 없어. 내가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인도가 더 싸게 팔아. 밀려, 경쟁에서. 그럼 그때 돼서 중국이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고 뭐 인도 루피 아니면 뭐 한국 원화, 일본 엔화 벌 수 있는 시장이 어디냐는 겁니다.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는 시장. 베이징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설립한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비트코인 시장. 지금 비트코인 시장 개방해요, 안 해요? 중국 코인들 떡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왜? 중국 경제 지금 힘들지 않습니다. 아쉬울 거 없어요. 셧다운 시켜버려. 어차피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신흥국가들 수출 안 돼. 내가 수출하면 왕이야. 내가 쥐락펴락해. 수출 지금 그 공급망 생태계를. 굳이 비트코인 시장 개방할 필요 없죠. 수출로 이미 달러 잘 벌고 있는데. 근데 이게 힘들어질다. 경제가 힘들어지고 부동산까지 다 여파가 들어온다. 그때 돼서 뭐 어떤 시장을 개방한다? 비트코인 시장 개방. 베이징 디지털 자산 거래소 거래 설립해가지고 처음부터 비트코인 시장 개방 안 할 거고 NFT부터 들어갈 겁니다. NFT, 비트코인 이더리움 살 수 있게끔 할게. 그럼 중국 NFT, 뭐 변극 NFT, 아니면 뭐 판다 NFT 파는 겁니다. 뭘로 팔아요? 디지털 위안화로 살 수 있게끔. 그럼 디지털 위안화 우리가 어떻게 사요? 디지털 원화, 미국인들은 디지털 달러, 디지털 달러를 갖고 베이징 디지털 자산 거래소 지갑 연결한 다음에 디지털 위안화로 swap해서 중국 NFT를 사는 겁니다. NFT를 사서 아, 돈이 별로 안 돼. 외화벌이가 안 돼. 그럼 뭐 들어가요? 메타버스. 알리바바가 메타버스 만들어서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콘서트도 열고 콘서트 티켓, NFT 티켓으로 결제하죠. 그거 디지털 위안화로 결제하게끔 달러 벌어들이는 겁니다. 거기다 최종 활용정점 비트코인 시장, BSN 네트워크에서 중국에서 만드는 중국판 이더리움, 중국판 뭐 트론, 중국판 또 뭐 있을까? 비트코인, 요런 것들 ICO 다 상장한 다음에 미국인들, 한국인들, 아, 중국 거 저거 유망하네. 사야겠다. 어떻게 사요? 디지털 달러, 디지털 원화 갖고 구글 지갑 연결해가지고 디지털 위안화 사는 겁니다. 비트코인 시장 개방하고 메타버스 NFT 시장 키우면 키울수록 중국은 외화를 벌 수밖에 없어. 이런데 중국이 비트코인 시장을 버렸다? 비트코인을 지금 던졌다? 비트코인을 안 갖고 있다? 채굴을 축적을 안 하고 있다? 자, 중국 경제가 힘들어질 때 우리가 원하는 NFT 시장, 메타버스 시장 개방과 비트코인 시장 개방이 기다리게 될 것. 중국 코인 떡상, 코인 이슈 포트폴리오 떡상까지 얼마 안 남았다. 코인 이슈 딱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